네, 싸이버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싸이버원이 <laughs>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들락날락 해가지고 많이 어려우실 텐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원래 이제 저는 시가총액 1,000억 이하는 될 수 있으면 상담을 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제 구독자님 한 분이 싸이버원 분석을 좀 요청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영상 찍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최근에 이제 보안 관련주들이 되게 많이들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해킹 위험 때문이죠. 해킹 위험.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 싸이버원 주가가 보안 관련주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냐, 왜 급등이 나왔냐라는 알고 계셔야 돼요. 미국에서 이제 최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이 테슬라라는 차량을 타고 가다가 만약에 이게 해킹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소송을 누구한테 걸 수 있냐? 테슬라한테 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국 같은 경우는 소송이나 이런 것들이 약하지만 미국에서는 어때요? 뭐 이런 걸로 막 천문학적인 돈을 벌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 현대나 뭐 기아나 얘네들도 자율주행 차들을 이제 만들 거 아니에요. 만들고 있고. 그러면 그거를 미국에 수출했을 때 거기에서 만약에 해킹이 됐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천문학적인 배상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보안이 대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기업들이 보안에 신경을 안 썼어요. 왜? 돈이 안 되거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솜방망이 처벌하잖아요. 솜방망이. 보안에 투자하는 돈을 투자하느니 그냥 벌금 내고 만다. 그 마인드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최근에 그 뭐 말이 없어진 이유가 뭐냐면, 뭐 KT 해킹, SK 해킹 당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저기 뭐야 국가정보자원원 거기 불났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건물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화재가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리튬 배터리를 250개를 놨다라는 것 자체가 넌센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100% 테러라고 봅니다. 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SK, KT 뭐 징벌하라 했는데 지금 정부가 이걸 대응을 못 해버리니까, 그리고 대응 체계도 없어가지고 어디에 요청했어요? 네이버에 요청했잖아요. 제가 예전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일본하고 한번 비교를 한 적이 있어요. 일본하고 유럽은 지금도 키 쓴다, 도장 쓴다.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은 사이버전, 심리전 해가지고 해킹이나 디도스 공격 한번 오면은 전분계 셧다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영상 지금 어떤 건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제가 말한 대로 됐잖아요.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커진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해킹되면 개인정보 유출됐다 뭐 하면은 그것만 끝이 아니라 지금 모든 시스템이 그냥 마비가 돼버리잖아요, 전부 다. 그러니까 한국의 빨리빨리 시스템이 좋은 것 같지만 디도스나 공격이 한번 사이버 공격 받아버리면 그냥 모든 행정이 올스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지금도 도장을 쓰고 있는 거예요. 팩스를 쓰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빨리가 좋은 건 아니다. 예, 상황에 따라서는. 전시에는 얘네들이 훨씬 유리할 수 있죠, 한국보다. 그래서 싸이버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왜 장황하게 지금 앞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보다 어떻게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재료 소멸이 아니냐, 재료 소멸이 아니다고요, 지금. 그리고 이제 추석 때 있는데 추석 때 또 무슨 사태가 터질 줄 알아요. 그러니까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대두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싸이버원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주가가 어떻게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뭐예요? 지금 이게 종목이 시가총액이 536억이에서 뭐 할 수 있다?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떨어질 것도 대비를 하셔야 돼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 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싸이버원 보시면 21년도에 1,600원에서 이제 2,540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5,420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건데, 나오다가 지금 4,000원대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패턴의 움직임을 보여줬던 종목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아남전자예요. 아남전자. 하만카돈 인수할 때 상황이 똑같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535억인데 <laughs> 거래량이 1631만. 여러분들 거래량이 무조건 많이 터지면 좋은 게 아닙니다. 네, 거래량이 시가총액이 낮은데 많이 터졌다라는 건 그만큼 뭐가 많이 탔다라는 거예요? 개인이 많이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메이저 입장에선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 어떻게 해야 돼요? 싼 값에 주가를 눌려서 뭘 유도해야 돼요? 손절을 유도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다시 한번 주가를 떨어뜨려서 손절을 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낮다? 높다라는 거죠. 왜? 시가총액이 낮으니까. 물량을 싼 값에 모아야 다시 한번 주가를 밀어 올릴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그래서 지금 이제 분봉을 켜놨는데 여러분들은 이 차트를 보면은 얘한테 기준이 되는 선이 어딘지를 보셔야 돼요. 이게 바로 보이셔야 돼. 어디예요? 120선이에요. 기준선이. 120선을 따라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120선에 내려오고 상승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지금 어디가 깨졌어요?
120선이 깨졌잖아요. 깨졌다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깨졌다가. 예. 그러면 여기 방어력이 어떻게 해졌다? 느슨해졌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전체 자리에서 여기에서 지지 저항을 받기보다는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여기가 한번 깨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깨는 이유가 뭐냐면, 자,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상황에 싸이버원 들어갔어요. 만약에 현재가 4,470원에 들어갔다고 가정해 볼게요. 손절가 어디로 잡을 거예요? 여기로 잡으실 거잖아요. 4,200원. 이평선이니까. 그리고 일부는 여기 잡았을 거예요. 갭 있으니까 나 여기 4,100원. 그러니까 얘네들 어떻게 해요? 여기 손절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주가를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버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3,800원까지. 그러면 4,000원까지 손절 라인 다 손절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물량 어떻게 얘네 받아먹고 여기서 이렇게 밀어 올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뭐 맹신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 차트를 볼 때에도 이걸 보셔야 돼요. 시가총액을. 538억이면 가볍잖아요. 그러면 가벼울수록 뭐예요? 변동성이 커지잖아요. 변동성이 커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평선에서 기술적 반등이 안 나와요. 만약에 이게 삼성전자다? 무조건 여기에서 반등 나오죠. 대형주니까. 대형주는 하나의 세력이 아니잖아요. 다중 세력이거든요. 근데 싸이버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많아야 세력이 하나나 두 개요. 그리고 얘네들이 작업하는 물량이 10억에서 20억이에요. 그러니까 주가 변동폭이 어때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이게 크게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주가 모습도 주가가 등락폭이 이렇게 커지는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조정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 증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체크를 해볼게요. 밑줄 하나 그어볼게요. 얘 기술적 반등하는데 며칠 걸렸어요? 이틀 걸렸잖아요. 19일에서 23일 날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지금 급등이 나왔죠. 지금 9월 29일이잖아요. 오늘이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얘가 언제? 한 2일에서 3일은 뺀다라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기간 대응이라고 한다고요. 그리고 저 여기 보시면은 힌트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저희 고점 여기죠. 얘는 고점 뚫었잖아요. 근데 고점이 깊으니까 하락폭도 어때요? 깊잖아요. 여기보다 깊었죠. 더 낮게 내려왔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내려와 버렸단 말이에요, 얘가. 그러면 지금 현재 높이가 얼추 여기하고 비슷해요, 지금. 그러면은 얘가 조정을 받았을 때 최소한 어디까지? 여기 4,000원 근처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싸이버원 종목 혹시 물려 있으신 분들, 100% 물려 있으신 분들 있으면은 이거는 제가 대응 신호 해드릴 테니까 제 구독자님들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 구독자님들 중에서 10% 20%만 제가 드리는 종목 한번 따라가 보세요. 한 주라도 따라가 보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제가 사야 하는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팔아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문자 신호 드리고 있거든요. 한번 받아보시고 10% 20%만 한번 따라가 보세요. 따라가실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